안녕하세요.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입니다. 오늘은 올리지오를 직접 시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며 통증은 어떤지, 주의사항이나 효과는 어떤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올리지오를 시술 받으실 모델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일 모델입니다. 현재 피부과에서 상담실장으로 근무 중입니다.
네, 실장님. 올리지오나 써마지 같은 시술을 받아보신 적이 있을까요?
네, 저는 피부과에서 근무하면서 일 년에 한 번씩은 올리지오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올리지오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네, 제가 사실 다음 달에 결혼을 하게 돼서 어, 결혼 전에 무슨 시술을 하면 가장 좋을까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어, 제가 지금 받으면 제일 좋은 시술이 올리지오인 것 같더라고요.
올리지오의 무엇 때문에 지금 받기 딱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어, 네, 올리지오가 피부 진피 환경을 좋게 만들어준다고 알고 있어요. 잔주름이나 모공에도 좋기 때문에 결혼식 때 조금 더 어려 보이고 탱탱한 피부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효과는 좋은데 다른 리프팅 시술보다 통증도 조금 덜하고 가격 부담도 조금 덜하기 때문에 올리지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올리지오의 가장 큰 장점이 효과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다는 거죠. 올리지오는 열에너지를 피부에 조사해서 콜라겐을 형성시키기 때문에 피부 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모든 시술의 바탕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만한 시술이죠. 진피 환경을 좋게 만들다 보니 피부 탄력에도 좋고 모공이나 잔주름도 줄어들게 해주고 피부층도 튼튼하게 만들어주니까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 받으시면 점점 더 좋은 피부가 되실 거예요.
네, 저도 그 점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 시술 결과도 좋고 원장님께서 실력도 너무 좋으시니까 이번 기회에 꼭 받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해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요. 그럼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근데 원장님, 저는 올리지오가 울세라나 써마지만큼의 통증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환자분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올리지오나 써마지보다는 덜 아프다고는 하시는데 울세라와는 아픈 느낌 자체가 다르다고 보셔야 해요. 울세라는 강하게 두드리는 통증이라면 올리지오는 뜨거운 통증입니다. 마취크림도 피부 표면을 마취하는 건데 올리지오의 경우에는 피부 진피까지 사십에서 육십 도 정도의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수도 있죠.
그렇군요. 그러면 생각보다 마취크림의 효과가 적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만 마취크림 발라도 될까요?
네, 그럼요. 마취크림 잘 바르시고 시술 시작할게요.
네.
접지 패드를 부착하고 얼굴에 젤을 바르고 이제 팁을 결합하겠습니다. 정품 팁 육백 샷.
통증은 어느 정도이신 것 같나요? 많이 뜨거우신가요?
어, 조금씩 뜨거워지는 것 같긴 한데 참을 만한 통증인 것 같아요.
네. 초반에는 강하게 시술해보고 못 견디겠으면 조절할 테니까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 끝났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조금 따뜻한 느낌이 있긴 했는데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겠는데요?
네, 올리지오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데 피부에 열에너지를 넣어놨기 때문에 차가운 물로 세안해서 온도를 떨어뜨리거나 자극을 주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약간 건조하다고 느낄 수도 있으니까 꼭 보습제 잘 발라주시고요.
네, 혹시 원장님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나나요?
어, 한 이, 삼 주 후부터 새로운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탄탄해지는 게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네, 다음 시술은 언제쯤 받으면 될까요? 울세라처럼 일 년에 한 번씩만 받아도 되는 건가요?
시간이 되시면 육 개월 후에 한 번 더 받아보시면 좋은데 너무 바쁘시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받으시는 게 좋겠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술은 육 개월 뒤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올리지오를 시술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만약 피부 탄력이 고민이시고 볼패임 같은 부작용이 걱정되신다면 올리지오를 시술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